일단 거의 일 년 만에 권력 PVP 시즌 오가 어, 완료됐거든요. 일단 베타로 연 거라 뭐 많이 있진 않거든요. 음, 여기에 무슨 공간이 생겼죠. 이제 블레이즈가 생겼거든요. 뭐 아프다? 아프다, 잠만. 자, 몬스터랑 싸우다가는 L 쳐도 되는 거 알죠?
근데 진짜 녹화 중 아니지? <laughs>
아니, 진짜 녹화 중이야. 서버 오픈.
필소리 진짜 딱 봐도 김치네.
맞아, 맞아.
오, 아, 여, 여기도 엠브이피구나.
님, 제가 선물 드릴까요?
무슨 선물이죠?
님, 몬스터 노가다장으로 와보세요. 그때랑 좀 다름. 초반, 초반에는 도박 안 됩니다. <laughs> 도박으로 불릴 생각을 하네.
이게, 이게.
<laughs> 여기서 뭐 공간 생겼지.
아, 가운데 크리퍼 최종 보스냐?
맞아, 맞아. 이게 최종 보스임. 아니고, 한 거 보고.
그 금이 진짜 좋은 게 맞구나. 아니, 생긴 거 보고 뭔가 좀비한테서 나온 거 같이 생겨가지고 개쓰레기인 줄 알았는데.
예, 여- 여기에선 다르지. 사슬도 얼마나 좋은데. 사슬. 일단 제 지금 목표는 블루 스택이거.
레드 스택 이거 제가 제작했습니다. 저희 신의 재능으로.
혹시 병 트랩 째꺼 딜 제발.
근데 씨,
<laughs> 탈모임?
응, 스틸 할 거야? 할머니?
탈모임. 아니, 아니 팩트를 그렇게 꽂으면.
응. 어, 내가 다 먹을 거야, 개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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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, 타노스랑 싸웠다.
잠시만. 이제 먹으러 와야 된다. 제 템.
어.
디스 죽었습니까?
다 먹었다.
어허, 어.
다 먹었다.
예, 일단 디펜스 맞나?
좀 감자는 팔려? 지금 가운데 내 이거 다 먹은 것 같은데 이거 흡수력을 보니까 전부 다 나한테 거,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다 들어왔을걸? 한번 보자. 뭐 어떻게 생겼지?
철갑이야 그냥.
그냥 철갑이야.